자, 그러면 이제 본인의 의자를 챙겨주시고요.
네.
고마워요.
별 말씀을.
요요요요.
감사합니다.
로즈 오빠
감사합니다, 시호씨.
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.
아, 아니에요. 아,
좋아요.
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요! 하지 마세요!
이번에는 큐 앤 에이 타임을 가져볼 건데요. 우리 아카시아 멤버들이 직접 대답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포포포포에게 온 질문입니다. 허니즈 중 선배 한 명과 결혼한다면 누구랑 하고 싶나요?
아, 아, 사실 한 두 분 정도 있는데 이세도 낳아야 되잖아요, 결혼을 하면은.
예. 그치, 아이를 잉태해야죠.
그러면 디디디 형 선배랑 결혼해서 애기 이름을 디디디 포포포로 짓겠다는 좀 그런.
예. 예. 응. 어.
끔찍해.
선배 보고 있죠?
디디디 포포?
오, 오, 끔찍해.
디디디 포포포야 밥 먹어?
어.
<laughs> 디디디 포포포야 가자.
모나 씨에게 온 질문인데요. 격투기 룰로 싸우면 내가 이 멤버는 이길 수 있다.
<gasps>
자, 과연?
음, 사실 싸우고 싶진 않지만 음, 이길 수 있는 멤버라 아무래도
어, 누, 누구 보고 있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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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무래도
어, 어.
답변이 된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질문.
야, 너 가슴 크면 다야!
네?
너 가슴 커서 그래!
근데 가슴 큰 거 중요하긴 해. 다른 멤버들한테도 한번 물어볼게요. 우리 앞에 있는 포포포포 씨 먼저. 내가 이 멤버는 이길 수 있다.
어. 저는 근데 사실 로즈.
우리 시호님에게 질문지 쓰신 분 누구신지 약간 조금 마음이 아프네요.
언니 대답 잘 해야 돼.
예, 그치?
제가 선배들의 방송을
왜, 왜 저를, 왜 저를 당기? 그래서 누구라고 생각하시죠?
제가 선배님들 방송을 전부 다 모니터링했습니다.
역사가. 오!
실루엣을 맞추는 그런 시간이 있었더라고요.
오!
음, 그치만 선배님들 중에서 내 머리를 제일 크다고 하신 디디디 형
서 설마.
캬!
선배님!
우리 멤버들 처음 봤을 때 어땠는지 우리 리더가 먼저 이야기해볼까요?
잘 대답하세요.
자, 리더니까 얼마나 쩌는 대답을 해줄까?
잘 대답하세요.
아, 아, 일, 일단, 아, 저희 로, 로, 로즈 아, 아가씨는요, 엄청 고품격적이고, 럭, 럭셔리 하, 아, 하고, 아, 좀 짱구 같기도.
럭셔리.
아, 퍼퍼퍼퍼는요. 이따 언니랑 면담 한번 하자.
오...
처음 멤버들을 봤을 때 멤버들이 트월킹을 쳐서 끝까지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집으로 갔습니다.
트월킹? 트월킹? 지금 추죠?
나 못하겠, 나 못하겠어.
어, 어. 그럼 저희 사진 한번 찍고 끝낼까요?
감사합니다. 좋아요.
자, 가운데로 모여.
좋아요.
가운데로 모여. 하나, 둘.